589번은 합성함수의 미분계수 문제입니다. X가 1로 가니까 출발, 출발, 도착이죠. 그래서 x가 1로 가고 그러면 이 합성함수죠. 이 합성함수에서 여기는 뭐가 돼야 되냐면 당연히 gf1이 돼야 되죠. 이 구조상. 그래서 이제 얘는 결정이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 b값은 뭐냐면 이 합성함수의 1에서의 미분계수다. 이거죠. 그럼 f1이 무엇인지 찾아야겠다. f1을 찾아야지. 자, f1은 넣어봤더니 코사인 2분의 파이니까 0이 되고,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는 g0이구나까지 알게 됐고, 그러면 g0은 다시 뭐냐면 2죠. 아, 그래서 g0은 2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2다까지 알았죠. 그 다음에 이제 f1이 0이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g 도함수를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G 도함수 0 그리고 f 도함수 1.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f 도함수도 필요하고 g 도함수도 필요하구나. 자, 이래서 자, f 도함수를 이제 하는 거죠. F 도함수를 해봤더니 얘가 되더라. 그러면 f 도함수 1은 뭐가 되는 거지? F 도함수 1은 1을 집어넣으면 되니까 아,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구나까지 알았고, 그 다음에 이제 g 도함수를 하게 되는데, 뭐 g 도함수는 몫의 미분이긴 하지만 이렇게 둘게요. 분모는 이렇게 둘게요. 그리고 냅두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gx를 좀 뭐라고 본 거냐면 분모를 이렇게 둬서 미분하고 냅두고 이 얘기예요. 그리고 냅두고 여기를 미분하게 되는데 이때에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러면서 여기가 나오게 되니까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g 도함수 0이잖아. 그럼 x에다 0을 집어넣으면 여긴 계산할 필요가 없게 되지, 얘 때문에. 여기만 필요하게 되고, 아, 그러면 0 집어넣으면 1이구나까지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처음 찾은 거 A는 이제 보시다시피 여기 있죠. 여기 쭉쭉 A는 마이너스 2고, 그 다음에 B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니까 곱해서 파이다. 뭐 계산 연습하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 문제가 이제 이것도 미분이긴 하지만 사실 뭐 미분이 포인트인 문제는 아니죠. 609번 문제는 609번을 딱 봤을 때 천천히 한번 보면 이게 지름이고, 그 다음에 세타로 쐈는데 여기 중심 연결했고, 그렇지만 세타 그리고 요 길이는 2, 그럼 여기 90도니까 여기는 2 코사인 세타, 별로 중요하진 않지만 1, 1 세타 2 세타, 그리고 각을 또 쐈어요. 이렇게 세타라고. 그래놓고 여기가 F 세타래. 그러면 각의 이등분선 성질에 의해서 여기가 2 코사인 세타인데, 일단은 여기가 보여요. 여기가 P고 O고 Q인데 사인 법칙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삼각형 POQ를 봤을 때 세타가 마주보는 것이 구하고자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이 뭐냐면 파이 마이너스 3세타인데, 즉 사인 파이 마이너스 3세타가 마주보는 게 반지름 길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은 F4세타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인 법칙은 두 각과 두 대응변 관계다. 그걸 이용하는 문제였다. 이런 얘기지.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미분하게 되면 뭐 몫의 미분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하고 이제 산수 계산 문제죠. 이렇게 계산 과정을 거쳐서 대입해라 라는 것이고, 그러면 여기 1 나오고 여기 2분의 루트 3 나오고, 그 다음에 얘는 뭐가 나오나, 6분의 파이가 들어가면 얘 때문에 0이 돼서 계산할 필요가 없으니까 2분의 루트 3으로 가볍게 끝나는 문제가 된다. 이 문제의 핵심은 여기에서의 사인 법칙의 적용이다.